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시금치 건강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문하신 분들 행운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살려면요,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건강한 음식도 궁합이 잘 맞아야 건강하게 내 몸에 흡수가 100% 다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모를 때는 그냥 마구 막 먹었잖아요. 그렇지만 이제는 배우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야 좋은 영양소를 다 흡수를 시킵니다. 시금치 요리 잘못해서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아는 분들한테 최근에 요즘에 유튜브도 볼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세 분한테 제가 알려드렸는데, 아, 이걸 또 올려야 되겠다 해갖고 요리하면서 촬영해서 또 몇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시금치하고 당근하고 너무너무 궁합이 최고 좋아요. 제가 이거 가르쳐드렸더니 아이고 고마워서 죽을라 그러더라고. 그런데 우리 유튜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고마운 걸 모르는 사람이 많아. <laughs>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꼭 당근하고 자주 같이 해 먹어야 되겠다고 그래요. 저 생강도 저렇게 꼭 같이 넣고요. 마늘은 궁합이 안 맞대요. 절대 마늘 넣지 마시고 생강을 저렇게 갈아서나 즙이나 넣으시면 돼요. 저렇게 해가지고 아주 요리도 쉽잖아요. 당근하고 생강 꼭 궁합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필수로 평생 동안 이렇게 잡수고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시금치 나물을 드시는데 꼭 찌지 말고, 또 전자레인지에다가 찐다고 얼른 한다고 찌지 마시고 찌시면 안 돼요. 팔팔 끓는 물에 데쳐야 돼요. 한 1, 2분 정도 데쳐서 숨을 팍 죽여야죠. 그렇게 갖고 드셔야 독이 빠져나갑니다. 찌면 안 돼요. 그런데 당근은 쪄야 돼요. 그것을 조금만 신경 쓰면 돼요. 당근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돌리니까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보가 황금 정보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을 좀 아시고 댓글 좀 남겨주세요. 부탁합니다. 좀 감사를 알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거기다가 이 깨소금 참깨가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그래서 베타카로틴이 수십 배로 올라가서 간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지고 따따블로 올라가거든요. 시금치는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하게 많잖아요. 제가 적어놨는데 국립농업과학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보면 7000 이상 아주 많이 높아요. 그런데도 깨를 많이 넣으면 더욱더 많이 높아져서 간 해독 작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도움을 많이 주니까 드시면 좋고, 그렇게 해서 시금치 당근 주스를 할 때도 깨를 넣고 같이 갈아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게 갖고 이 당근 주스도 드시면 좋고요. 시금치와 두부도 궁합이 좋은데요. 생으로 시금치를 같이 요리하면 안 좋아요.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끓는 물에 삶아서 해야 두부하고 무칠 때도 좋은 거예요. 건강한 음식으로 먹는 거예요. 이렇게 당근 쪄가지고 시금치 삶아서 씻어서 저렇게 해갖고 갈아서 하는데 저기다가 뭐를 넣으라고요? 참깨를 한 숟갈 넣어서 하면 극대화된다. 그렇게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간을 건강하게 해주고 내 몸속에 만성염증도 제거해주는 최고의 시금치 요리, 시금치 주스, 이 시금치 된장국도 어떻게 끓이는지 요 아래에 더보기에 자세하게 넣어놓을 테니까 커뮤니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그래서 무침 요리 드실 때도 생강을 넣어야 되는데 마늘을 넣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잘 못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그러면 영양이 파괴되고요. 절대 100% 내 몸에 흡수가 안 돼요. 저렇게 생강만 넣고 해도 즙을 넣어서 먹으면, 넣어서 무치면 더욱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즙을 넣으면 짜서 먹기가 맨날 힘들잖아요. 시금치에는 또 이렇게 새우를 넣으셔야 아주 최고의 궁합이에요. 멸치는 적이라고 합니다. 아래 더보기 꼭 참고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한 4가지, 5가지 정보를 알려드렸는데 꼭 여러분 활용하셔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김정옥 강사와 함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